안녕하세요. 열두작두 천신제자 예언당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일주일간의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일과 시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저는 제가 모시는 신령님들이 말씀하시는 대로 말씀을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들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주일간에 대해서 오늘은 쥐띠, 소띠, 양띠, 돼지띠에 대해서 한번 여쭤볼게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쥐띠생입니다. 9월하고도 10월생입니다. 이분들은 지금 삶이 너무 고달프고 나만 힘들어 우울증이 들어온다고 얘기를 하세요. 그러면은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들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우울증이 너무 파고들다 보면 여러분들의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되도록이면 우울증이 걸렸으면 다른 생각을 해보시고 내 취미생활을 한번 다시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 우울증이 있다면 바깥으로 한번 돌아오는 것도 나쁘지 않고, 그 다음에 내가 우울증이 생겼다면 되도록이면 긍정적인 생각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띠생입니다. 4월하고도 11월생입니다. 이분들은 병원 갈 일이 분명히 생기실 거예요. 병원 갈 일이 분명히 생기실 거예요. 갑자기 위궤양을 일으키던가 아니면 갑자기 내가 어딘가 아파서 병원 갈 일이 생긴다고 얘기하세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11월생 여러분들은 내가 병원 갈 일이 있었을 때 조금 진단을 받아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안 좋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시는 거예요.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양띠생입니다. 8월하고도 12월생입니다. 이분들은 내가 지금 뭔가 일이라든가 뭔가 내가 이동을 한다든가 뭔가 안 좋은 것들이 있었다면 지금 이제 귀인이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귀인이라는 거는 뭐예요? 나한테 뭔가 도움을 줄 수 있는 분들, 그 다음에 내가 돈이 필요한데 이전까지 도와주지 않았던 분들이 갑자기 도와주는 그런 귀인이 들어온다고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이 귀인을 잡으면 더 좋을 것 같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잘 잡으셨으면 더 좋겠습니다. 근데 또 귀인이 아닌데 내가 잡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거를 한번 잘 눈여겨보시고 잘 잡으셨으면 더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돼지띠입니다. 9월하고도 12월생입니다.
이분들한테는 사기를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요즘 되게 힘드니까 막 코인 막 한다고 막 코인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주식을 내가 뭐 어디서 가르쳐줘 뭐 요즘에 많이 그게 일어났잖아요. 뭐 해준다 그래가지고 주식 뭐 밴드에 들어와서 해라 그러면 내가 뭐 그런 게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사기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또 사기라는 건 뭐죠? 보이스피싱. 여러분들 막 누가 해가지고 전화해서 막 돈을 붙여라 뭐 해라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너 이렇게 해라 뭐 이런 부분이 되게 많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일주일 동안, 아니 일주일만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항상 사기를 그 다음에 보이스피싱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주식을 투자해서 내가 떼거지 돈 번다? 아닙니다. 여러분 너무 많은 거에 그거에 연연하지 마시고, 주식은 배우 이렇게 몇 개를 한꺼번에 다른 데서 다 놓지 마시고 몇 군데 내가 직접 해야 돼. 한 곳에만 몰빵하지 마시고 누구 말 듣고 몰빵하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거를 좀 사기성 있는 부분을 밴드에 가입해서 뭐를 해라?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 잘 알아보시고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사랑의 깃발 나갑니다. 쥐띠생입니다. 쥐띠생, 쥐띠생. 1월생으로 가봅시다. 1월생. 연락이 오겠습니까? 1월생. 띵. 연락이 안 온다고 합니다. 그 다음 7월생. 연락이 올까요? 연락이 온답니다. 그 다음에 소띠생입니다. 소띠생 3월생. 띵! 아이고 연락이 안 온다네. 소띠생의 10월생. 10월. 띵! 아, 연락이 온답니다. 그 다음에 양띠생입니다. 양띠생이 5월생. 5월생 가봅시다. 연락이 올까요? 안 올까요? 연락이 온답니다. 그 다음에 어디 11월생. 연락이 올까요? 안 올까요? 연락이 올까요? 안 올까요? 연락이 올까요? 왔으면 좋겠다. <laughs> 연락이 온답니다. 그 다음에 돼지띠입니다. 돼지띠생, 돼지띠. 5월생. 연락이 올까요? 안 올까요? 아유, 안 온다네. 어디 또 돼지띠 11월생. 에따 모르겠다. 11월생입니다. 연락이 안 오네. 왜 다 연락이 안 오네 이번에는. 아쉬우니까 한 번 더 6월생으로 가봅시다. 6월생은 연락이 올까요?
아유, 연락 감사하게도 연락 온답니다. 여러분들이 한 해 한 해, 그 다음에 올해도 여러분들이 좋은 사람은 좋겠지만 또 힘든 사람이 작년보다 힘든 사람이 올해는 더 많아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래도 마음의 긍정적인 생각을 하시고 일주 동안 잘 보내시고 하루하루 행복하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예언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